우리나라 서학 개미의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주식이 있잖아요.
예.
엔비디아를 빼놓고 말할 수가 없고 또 요즘에는 이제 테슬라가 한동안에 그랬고 이 두 가지에 대한 전망을 조심스럽지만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음. 사실 판단하기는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싸- 싸지 않기 때문에 참 많이 비싸다라는 거고, 어, 두 회사가 좀 다르죠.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엔비디아는 어, 이 에이아이 투자와 관련된 기업이라고 봐야 되겠죠. 궁극적으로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더 많은 투자가 이루어진다라면 또 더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자 한다라면 시장 커지는 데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라는 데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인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고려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주식이라는 게 시장이 커진다고 꼭 좋아지진 않더라는 얘기죠.
네. 음.
왜냐면 지금까지 올라왔던 건 그걸 다 반영을 한 건데 앞으로 영업이익률이 중요하거든요.
음.
왜냐면 이제 아무래도 엔비디아는 독점적 구조로 지피유라는 걸 공급을 했죠. 그러면 뭐 거의 영업이익률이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나오는데 향후에는 돈을 번다고 하더라도 그 영업이익률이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로 떨어지면 실제 실적이 좋아도 주가는 오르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런 어떤 부분들이 있는 거니까 그런 이익률을 지킬 수 있는지 우선적으로 좀 봐달라. 그 얘기인즉슨 뭐냐면 앞으로 시장이 커질 때 여전히 우리가 알고는 어, 엔비디아가 독점적 구조를 지속적으로 지켜갈 수 있는 거지, 또는 아니면 어떤 상대방들이 좀 분산이 되는지.
네.
왜냐면 최근에 일부 분산되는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시겠죠? 중국이 자체 칩을 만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렇죠? 아, 이런 싸구려 가지고 그러니까 방법들이 달라지다 보니까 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은 커지는데 굳이 뭐 이제 저렇게 비싼 칩 쓸 필요가 있겠어? 딱 나름대로 이제는 나는 요 정도 칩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 라는 움직임들도 있다 보니 이런 움직임들이 어떻게 작용할지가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런데 야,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아직 못 본 게 있어요. 뭐냐면 똑같은 성능을 싸게 만드는 방법은 나왔는데 그런 반대 생각도 해봐야 돼요.
네.
어, 그러면 이 방법 가지고 더 많은 칩을 들이대면 혹시 성능은 더 좋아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왜냐면 지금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아이의 끝이 에이지아이라고 해서 사람하고 똑같이 생각할 수 있는 정도의 에이아이를 꿈꾸는데 그걸 위해서는 과연 지금 있는 효율화만 가지고 가능할 거냐.
네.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더 많은 비용을 들여서 더 많은 비용이나 칩을 들여서 해야 된다는 과정이 나온다라면 또 엔비디아는 거기에 대해서 제가 볼 때는 추가적으로 오를 수 있는 어떤 모멘텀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일단 그걸 보는 게 좀 중요하다. 그래서 방법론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테슬라는 되게 재밌는 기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이 기업은 전기차 관련한 이슈만 나오면 주가가 빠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죠? 어, 테슬라는 전기차 관련 기업이기 때문에 전기차가 팔리지 않으면 당연히 실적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일단 valuation이 낮아지는 건 맞는데, 이 기업의 정말 큰 가치는 전기차보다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아이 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자율주행 로봇 이런 데에 관련해서 있는 거다 보니 이와 관련해서 기대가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항상 오를 때는 오를 때는 에이아이하고 자율주행으로 올랐고 로봇이나 내릴 때는 전기차로 내렸다는 공통점들이 있어요.
네.
그런데 예, 아직까지는 저희들이 기대감을 버리지 않는 건 뭐냐면, 물론 이분이 좀 정치하셔가지고 요즘 조금 되게 불편합니다만 그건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사항은 아닌 것 같고, 우리가 트럼프라는 분이 당선되셨을 때 기대감이 뭐였냐면 트럼프 옆에는 일론 머스크라는 분이 계시고 이분이 도조라는 걸 어, 이번에 국가 이 그죠?
재밌네요, 진짜. 음. 도, 도지.
예, 도지에 이렇게 들어온 가장 큰 이유는 결국 자율주행과 로봇과 관련된 규제를 완화하기 위함이다라는 얘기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아직 그게 현실화가 안 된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할 거라고 보여지는데 하반기 안에 이런 것들에 대한 규제 완화가 현실화된다라면 미국 내에서 이걸 유의미하게 사실 주가에 반영할 수 있는 회사는 사실 테슬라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선택이 있을 거냐는 얘기죠. 중요한 건 중국이 잘하잖아. 맞는데 그럼 미국은 중국을 쓸 거냐는 얘기죠. 제가 볼 땐 시장을 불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면 어떤 식으로든 테슬라는 제가 볼 땐 그런 점들을 한두 번 정도 반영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하락할 때는 제가 보기에는 전기차 덜 팔려서 특히 정치적인 분야 때문에 하락을 하고, 오를 때는 에이아이에 대한 유의미한 성과. 요즘 그록도 장난 아니거든요. 그록도 나온 거 보면 웬만한 어떤 그 모델보다도 훨씬 더 나은 어떤 성과를 보인단 말이에요.
음.
왜냐하면 이 친구들은 이 지피유나 이런 서버들을 연결을 할 때 다른 데는 제가 알기로는 그 지피유 하나를 만 개씩 만 개씩 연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성능을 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네는 이십만 개를 한 번에 연결을 해가지고 성능을 내다 보니까 훨씬 더 효율화가 좋다라고 얘기들이 미국에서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십만 개가 끝이 아니라 백만 개까지 지금 한 번에 연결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됐었을 때 훨씬 더 효율화되고 속도도 빠르고 저전력이 되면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냐면 성능도 개선이 어마어마하지만 개선의 속도가 우리가 생각하는 빛의 속도로 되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새로운 모델, 뭐 보통 우리가 집, 뭐 챗지피티 뭐 원, 투, 쓰리 나올 때 뭐 간격이 한 육 개월이었다라면 앞으로 어, 테슬라가 이런 걸 했었을 경우는 그 간격이 거의 일주일이나 이, 삼 일 단위로 줄어드는, 그러면 정말 대단해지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얘들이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효율화시키면서 발전을 시키는지 보시면서, 그리고 시장의 방향이 어느 쪽인지 보셔야 되겠죠. 특히 유월에, 유월에 로보택시 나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겁은 나요. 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얘기해서 제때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일론 머스크의 뭐 시간이다 뭐 표통 별명도 많이 있는데, 옛날에 그 뭐야 사이버 트럭도 나온다고 하다 한 실제보다 한 이 년 뒤에 넘게 나와가지고.
나왔을 때도 별로, 생각보다 또 별로였고.
예, 맞습니다. 뭐 여의도에도 많이 돌아다니는데 별로 썩 그렇게 사고 싶진 않죠.
네, 보여요. 맞아요.
그냥 떡집 트럭 같잖아요.
<laughs> 네, 너무 미룩하게 생겨가지고.
그죠? 거기다 시루떡 같은 거 얹어놓으면 되게 좋을 만한 그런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뭐 멋있다라는 생각은 별로 안 해봤고, 주차만 힘들다라는 얘기는 제가 확실히 들었습니다.
어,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예, 쉽지 않은 그런.
방탄된다는데 뭐 누가 뭐 저기 여기서 총을 쏘나요? 그것도 아닐 거고 대통령께서는 필요하신 차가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그런 기대감을 저는 반영할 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미국에서 대안이 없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웨이모랑 비교해 봤을 때도?
예, 웨이모랑 비교해 봤을 때도 자율주행에서는 유의미한 성과가 난다라고 봐야 되는 게 미국에서 웨이모를 이용하셨던 분들 되게 편리하게 하셨었지만 문제는 웨이모가 몇 가지 단점을 노출하고 있죠. 일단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어, 도시 간의 이동이 일단 안 되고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음.
두 번째는 그 택시잖아요. 그럼 택시는 내가 원할 때 타야 되잖아요. 그죠? 제가 지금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어디 가고 싶으면 택시 하면 불러 와야 되는데 웨이모는 그게 안 돼요.
음.
예약제거든요.
네.
그럼 택시로서의 사실상 기능은 상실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비용이 되게 비싸요. 그걸 운용하는데 택시라는 건 정말 가격이 낮아야 돼요. 그죠? 정말 저비용으로 싸게 해서 이윤을 남겨야 되는 게 택시인데 그렇게 높은 비용을 하게 되면 어떤 사업자가 그걸 할 수 있느냐는 얘기죠. 그래서 보기에도 좋고 되게 제가 볼 때는 성능이 나쁜 건 아니지만 뭔가 이게 우리에서 대중화되는 데 대해서는 너무나도 걸림돌이 많은데 그와 관련해서 테슬라하고 좀 비교가 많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 어 보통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웨이모 방식 자체가 뭐 라이다가 들어있고 그런데 미국에서 그 라이다 관련주가 고점 대비 거의 팔, 구십 퍼센트 빠졌거든요.
빠졌어요.
이런 것들도 영향을 주는 거 아니냐.
음.
그래서 웨이모가 좋으냐 아니면 테슬라가 좋으냐 앞으로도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그래도 뭔가 조금 기술이 더 발전을 한다라면 테슬라 쪽에 무게중심이 옮겨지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사님께서는 지금 말씀하시는 톤으로 봤을 땐 미국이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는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보시는 쪽이신 건가요?
이게 되게 애매한 게 어, 이번에 연준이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결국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게 물가도 높아지면서 경기도 둔화되는 건데 현재 연준에서는 물가와 관련해서는 매우 일시적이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연준이 지금 지켜보자는 건 팔짱 끼고 우리는 기본 가정은 인플레이션이 단기적이라고 보고 있는데 그게 정말 단기적이냐 지켜보고 싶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뭐 현실화 된다라면 그래서 뭐 연준의 생각대로 단기적이고 뭔가 이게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연결되지 않는 거라면 액션을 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저도 아직까지는 연준의 생각에 동의를 해요. 그러니까 연준이 그 얘기하기 전에 저도 그럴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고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특히 요거를 제가 미국 베센트 재무장관이나 아니면 트럼프가 했었던 얘기하고 좀 연결을 시켜보면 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어떤 표현을 썼냐면 인플레이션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이다라는 표현을 많이 썼어요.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
예. 그러니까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이라는 얘기는 보통 우리가 여러 가지 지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보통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또 있죠. 그 다음에 오 년 기대 인플레이션, 십 년 기대 인플레이션인데 보통 오 년물을 기준으로 많이 삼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어, 사람들이 봤었을 때, 미국 국민이 봤었을 때, 와, 지금 인플레이션이 오를 것 같아.
근데 이게 올해만 그런 게 아니라 앞으로도 길게 오를 것 같아. 이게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이고요.
네.
그게 아니라 지금은 좀 물가가 오를 것 같긴 한데 이거 뭐 길게 갈 건 아닐 것 같네. 이게 이제 트럼프, 우리가 파월이 얘기하는 그 얘기인 건데 스콧 베센트 장관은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것만 잡으면 된다. 뭐 지금 단기적으로 조금 사람들이 오를 거라고 우려는 큰 우려가 아닌 거고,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잡을 거냐인데 이 잡는 방법을 국제유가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그래서 국제유가를 유의미하게 끌어내리면 사람들은, 국민들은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과 관련해서 인플레이션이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뭐 아직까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관세 때문에 신경을 안 쓰고 계시지만 사월에 관세를 부과하고 나서 어느 정도 협상이 있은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제가 보기에는 유가를 내려뜨리는 일인 것 같아요.
네.
뭐 여러 방송에 얘기했지만 그걸 통해서 혹시 어떤 식으로 또 관세가 부과되면 물가가 안 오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안 오르는 게 이상한 거죠. 근데 이 오르는 부분보다도, 그러니까 물건 가격이 좀 오르는 것보다도 원재료 가격인, 그죠?
그렇죠.
유가를 많이 내리면 음, 물가 한 이 퍼센트 올랐는데 이것 때문에 한 삼 퍼센트 빠지겠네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면은 나쁘지 않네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저는 그 작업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는 재울 수 있겠다.
그렇죠.
그리고 트럼프는 처음부터 들어올 때 이 생각을 하고 들어왔다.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리 카드랑 감세는 어떻게 보세요?
금리 카드는 일단은 쓰겠죠. 근데 그거는 어, 결국 파월이 할 수 있는 거고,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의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그런 어떤 그 여러 가지 부분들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 가능성은 높다라고 생각을 한 게 일 분기 때 정책 불확실성이 굉장히 커졌고, 또 연준에서도 경기와 관련해서도 침체는 아니지만 지금보다 조금 둔화될 거예요 라고 아마 올해 연말에 성장률 전망치를 이 퍼센트대에서 일 퍼센트 후반대로 내렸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일단 경기는 조금 더 둔화될 건데, 다만 경기가 둔화되면 어, 물가만 오르지 않으면 내릴 수 있는 환경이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거고, 이번에 문구 안에서도 정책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얘기를 주셨거든요. 그 얘기는 미국에는 소비자들이 내가 조금 물건을 사는 걸, 소비하는 걸 조금 줄여볼까, 불안하니까 내가 좀 돈을 더 쓸까, 이런 것들이 있겠죠. 또 거기에다가 최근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에서 사람들을 많이 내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공무원들을 많이 해고를 한다든가 이런데, 그런 해고와 관련된 지표들이 사, 오월 달에 반영이 되기 시작을 해요.
네, 네.
그러니까 고용 지표에.
아.
어, 그러면 사람은 지금 잘랐는데 왜 그때 반영이 돼? 미국은 아시겠지만 사람을 자를 때 바로 당신 나가세요가 아니라 일정 기간을 줘요.
음.
그렇죠? 육 개월 뒤에 나가세요 또는 삼 개월 뒤에 나가세요. 이런 기간들을 주기 때문에 이 기간과 관련해서 아마도 사, 오월 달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반영이 될 거고, 거기다 불법 이민자들 차단했잖아요.
네.
이분들이 생각보다 서비스업에 되게 어, 수요를 많이 일으키는데 그걸 안 하는 바로 인한 어떤 서비스업 쪽에서 일자리의 감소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고용이 조금 둔화되는 모습이 이 분기 안에는 우리가 잘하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도 파월 의장이 봤었을 때 어 뭔가 물가 상승이 역시 뭐 장기 인프, 기대 인플레이션을 건드린 거 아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면 저는 뭐 유월 달 정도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음.
원래는 저도 금리 인하와 관련해서는 뭔가 오월 달보단 빠를 수도 있겠다, 또는 사월에 뭔가 힌트를 줄 수도 있겠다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발표문을 보면 그 지표를 확인하는 달이 오월이거든요. 그러면 사월보다는 오월에 그런 얘기가 확인이 되면 오월 달에 이제 우리한테 힌트를 주겠죠.
음.
뭐 예를 들어서 나는 고용이 더 중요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든가, 그 얘기는 유월에 금리 내리겠어, 이런 어떤 우회적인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컨센서스는 올해 두 번.
두 번입니다.
네.
예.
그리고 아마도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아마 상반기에 한 번 있고 하반기.
그렇죠. 그게 유월 정도로 보는 거죠.
네. 근데 더 늘어날 수 있는 가능성도 갈수록 늘어
그렇죠. 어, 아예 없진 않은데 늘어나는 게 좋은 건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두 번 정도가 딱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더 늘어난다는 얘기는 생각했던 것보다 부정적인 영향이 더 커져서 금리를 더 내릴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금리가 원래 아시겠지만 추세적으로 인하가 되면 그거는 경기 침체를 의미하는 거라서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그래도 경기 둔화를 좀 막고, 어, 둔화를 막을 정도면 경기가 침체로 가지 않겠네라는 시그널은 두 번, 많으면 세 번, 세 번까지는 좀 아닌 것 같고 한 두 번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감세 정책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게 좀 생각보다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감세 정책이 결국에는 새롭게 정책을 쓰겠다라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었던 감세 정책을 연장하는 거죠. 올해 연말에 끝나게 되는 거니까. 근데 그러려면 미국에서 이것 때문에 어 뭔가 어 흔히 얘기한 세수가 펑크나지 않는다는 여러 가지 작업들을 많이 해줘야 되거든요. 생각보다 금액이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시겠지만 세수 연장과 관련한 권한은 대통령에게는 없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거는 다 행정명령이라고 해서 대통령 스스로 의회의 힘을 빌리지 않는 정책들을 쓴 건데, 어떻게 생각하면 그만큼 의회가 지금 말을 안 듣는다는 얘기도 되는 거예요.
네.
그죠?
<laughs>
의회가 힘을 합쳐 좀 법으로 하면 되는데 안 하는 거니까. 그런데 감세와 관련해서는 이거는 대통령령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습니다.
맞아요.
결국 예, 의회가 승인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이제 야당 입장에서도 민주당 입장에서도 공짜로 해줄 리는 없을 거 아니에요.
의회가 승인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정말 많은 것들을 얻어내려고 많이 할 거고, 근데 트럼프가 과연 그걸 용인할 거냐, 그런 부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감세를 연장하는 부분들과 관련해서는 될 거다 안 될 거냐 지금 자신 있게 말씀드리긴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아시겠지만 민주당과 공화당의 표 차이가 거의 없어요. 한 표 차이인가 뭐 그럴 텐데, 그 정도면 제가 볼 땐 공화당 내에서도 뭐 티파티라든가 여러 정치 단체들이 있어서 트럼프를 썩 지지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분들 중에 한두 분만 배신을 때려도 사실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적절한 표현은 아닙니다만 때린다라고 했었으니까 나름대로 제가 볼 때는 하고는 싶은데 이게 과연 될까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시간을 보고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럼 오히려 하반기에.
예, 하반기에죠. 음. 올 연말 기준인 거니까.
네.
대신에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어, 트럼프가 모르지 않을 텐데 그런 하반기에는 그걸 위해서 여러 가지들을 하겠죠. 그렇죠? 특히 많이 뭔가를 줄이는 역할들을 하겠죠. 예, 씀씀이를 줄이는.
네.
근데 그 씀씀이 줄이는 게 이제 어떻게 줄여야 되냐면 민주당원들이 있는 거를 줄이면 안 해주겠죠, 아무도. 그렇죠? 그래서 그 줄이는 거 역할들이 아마 미국 외지역 것들을 많이 줄이려고 하지 않을까. 뭐 대표적인 게 그게 우리나라에 있는 국방비도 거기에 해당이 될 수 있는 거고, 유럽의 방위비도 아예 빼는 방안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재정을 많이 아꼈으니 어?
음.
우리가 그만큼 덜 써도 되니까 세금을 좀 깎아주세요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명분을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세금을 깎아줄 수 있는 명분이 정치적으로 놓고 보면 미국 외 지역한테는 되게 불편한 이슈가 될 수도 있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생각나는 얘기가 사람들이 요즘에 와서는 뭐 트럼프가 재집권한 이후로 트럼프 천재다 이런 <laughs> 얘기하는 사람도 많고 베센트 재무장관도 굉장히 경력을 보면은 야전 그렇죠.
그럼요. 화려하신 분이죠. 예.
그래서 정말 똑똑하다. 미국의 이 재정 정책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동의하세요?
사실 미국의 대통령으로 뽑으신 분들이 안 똑똑한 분들이 있으시겠습니까? 음. 보통 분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트럼프라는 분의 머리 회전력이라든가 특히 스콧 베센트는 굉장히 정교하신 분이에요. 이게 어, 전에 있었던 옐런 재무장관도 훌륭하신 분이지만 이분은 정책을 잘하시는 분이셨고요. 근데 이제 정치인이니까 마지막에 좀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어쨌든 정책을 잘하셨던 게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천팔 년에 있었던 미국의 금융위기 때 어, 돈을 찍어내자라는 방안을 이분이 제안하신 거거든요.
네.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당시에 벤 버냉키 의장이 연준 의장이었지만 실제 이걸 기억하신 분은 우리 자넷 옐런 재무장관이셨는데, 스콧 베센트 장관 같은 경우는 조지 소로스란 분 밑에서 일하셨는데, 어, 조지 소로스란 분은 어떻게 보면 금융시장의 얼개 아니면 금융시장이나 일반적인 어떤 그 경제에 관련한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얽힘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면밀하게 또 이러한 톱니바퀴를 너무나도 정교하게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트럼프 얘기 듣다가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 얘기 듣으면 안심이 될 정도로, 와, 저분 좀 급이 다르다 싶을 정도로 어, 제가 여지껏 봤던 재무장관 분 중에서도 굉장히 급이 다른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뭐 당연히 저희들보다 훨씬 더 훌륭한 분이시겠지만 <laughs> 그 이상으로 제가 볼 때 특히 재무장관은 뭔가 급이 다른 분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미국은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은 스태그플레이션이나 이렇게 트럼프에게 불리한 환경은 만들 것 같지 않은데요.
어, 만들 수가 없는 게, 만들면 대통령으로서 수명이 짧아집니다.
그렇죠.
예, 이분이 이제 사 년밖에 못 하는데, 참고로 삼선 불가능합니다. 삼선 하려면 헌법을 고쳐야 되는데 미국은 대표적인 경성헌법이고 고치기 어려운 헌법이라는 얘기입니다. 경성헌법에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하나는 상하원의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가 있어야 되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미국의 오십 개 주 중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동의를 해줘야 됩니다.
음. 와.
근데 두 가지 다 불가능한 거 아시죠? 미국의 절반은 민주당 공화당인데 이건 애시당초 안 돼서 사실 안 된다 그냥 보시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죠.
그러면 온전히 사 년을 하려면 이 년 뒤에 있을 중간선거에서 이겨야 돼요.
중간선거. 그렇죠.
그런데 그 중간선거에서 국민들이 원하는 건 아시잖아요. 물가도 높아지면 안 되는 거고 먹고 살기 힘들어지셔서도 안 되는 거고 관세로 인해서 본인들이 피해를 봐도 안 되는 거거든요.
당연히 주가도 부양.
맞습니다. 마찬가지인 거고. 그래서 안타깝지만 이분이 정책을 쓰는데 되게 제약 조건들이 많아요.
음.
그걸 가지고 하려다 보니까 되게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트럼프가 관세 정책을 쓰면 물가가 급등할 거라. 만약에 협, 우리가 협박하는 대로 되면 그럴 수 있겠죠. 그런데 그분은 그걸 안 만들려고 협박을 더 강하게 했던 거예요. 그래야 애들이 빨리 협상에 임할 거고 부과를 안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역발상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물가를 뭔가 추세적으로 올리는 또는 기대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정도의 일은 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예 일시적으로 뭔가 협상력 높이기 위해서 단기간적으로는 충격요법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장기화된다든가 그런 그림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은 요즘 이제 아이알피에서 이티에프를 사-, 뭐 사모은다는 분들을 또 덜어보는데 그런 방식이, 어, 합리적일 수 있겠네요.
훨씬 더 낫다라고 보는 게요. 어, 요즘 이제 미국에서 나온 언론 중에서 어, 몇몇 분석가들도 미국이 한국인들이 들어와서 미국 시장 자체가 오징어 게임이 되어가고 있다는 얘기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네, 실제로 미국의 중소형주도 움직임 보면 제가 보기엔 거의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변동성을 보이고 있어요.
<laughs> 네. 저는 밈 주식같이.
그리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매일 밤 잠도 안 자고 그 변동성을 감당하다 보면 장담컨대 주식도 안 되지만 본업에도 충실할 수 없게 되는 불상사들이 일어난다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우리가 보고 가야 되는 거는 지금 시장은 어떤 성장을 하고 있지? 시장은 무엇을 보고 있지? 거기 관련해서 그런 관련 기업들이 대기업이라면, 큰 기업들이라면 제가 볼 때는 그냥 지수 투자를 통해서 조금 욕심을 버리는 게 조금 더 마음 편한 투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내가 마음이 불안하지 않아야 그 수익률도 극대화되는 거지, 여러분들 마음이 불안해지시면요 반대로 움직이게 돼요.
네. 음.
팔지 말아야 될 때 불안해서 팔게 되고, 포모를 통해서 사지 말아야 될 때 사는 불상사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정말 고수 중에 고수가 아니시라고 보면 제가 볼 때는 특정 종목을 너무 이렇게 밤새 투자하는 거는 지양하는 게 맞다. 그게 직업이라면 괜찮지만 그게 아니라 우리 본업에 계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어, ETF 빼놓고는 그렇게 썩 권하고 싶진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변동이 있을 때마다 잘 늘려가는 거죠. 여러분들 저도 그렇지만 바닥에서 산다? 불가능한 일이고요. <laughs> 꼭지에서 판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대신에 뭐 이 정도 가격이면 많이 빠진 것 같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 천천히 사보는 거죠. 뭐 한 서너 번에 나눠서 사던가 한 열 번에 정도 사는 거.
음.
그래서 오르는 날 사지 않고 어느 가격대를 정해놓고 그 이하로 내려오면 내가 꾸준히 모아가야지. 이런 방법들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로 오기 전에 진짜 어려운 또 질문을 한 가지 드리고 싶은데 환율 전망을 한번 부탁드려봐도 될까요?
환율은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게 환율을 구성하는 요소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보통 환율이라고 하면 심플하게 우리나라에 달러가 많이 들어오면 원화가 강세인 거고 달러가 많이 나가면 원화가 약세인 건데 옛날에는 그게 줄 수 있는 요인이 수출밖에 없었었어요.
음. 그렇겠죠. 네.
그러니까 뭐 수출을 잘하면 달러가 많이 들어오는데 요즘은 기업들이 수출이 잘 돼도 그 돈을 국내로 유입시키지 않아요. 그래서 해외 나누는 경우가 되게 많고, 두 번째는 여러분 알고 계신 것처럼 해외 투자가 많은데 특히 우리 국민연금부터 시작해서 해외 투자 정말 많거든요. 그러면 이 해외 투자만큼 실제 또 돈이 바깥으로 나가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 원달러 환율이 이전의 레벨을 회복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왜냐면 앞으로 시간이 더 가면 갈수록 에이아이도 그렇지만 한국 경제를 놓고 보면 제가 부정적인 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한국 경제에 대해서 아주 장기적으로 좋아질 만한 희망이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기가 감히 쉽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성장 동력을 찾기가 힘들어서.
예, 쉽지 않은 거죠. 물론 이제 향후에 뭐 정치권에서 뭐 나름대로 또 우리 기업들도 열심히 힘을 내서 찾으려고 노력을 하시겠지만 지금 당장은 그런 것들이 잘 보이는 시점은 아닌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특히 어, 이렇게도 말씀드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정치색을 얘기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 한국은 어찌됐든 간에 수출을 하는 국가입니다. 수출하는 국가면 정치의 모든, 그러니까 옛날하고 달라지는 게, 달라지는 게 수출하는 국가의 모든 외교 정책은 수출 지역을 확대하는 데 초점을 두고 해야 돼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중국이 됐든 미국이 됐든 러시아가 됐든 우리가 물건을 팔 수 있는 곳이라면 다 내 편이라는 생각으로 해야 되는데 우리 정치권은 양쪽으로 갈라놓는 게 되게 많죠.
네.
이러면 수출하는 국가 입장에서는 되게 사실 제가 볼 땐 불리해요. 제가 볼 땐 양당 다 이걸 모르세요. 농담이 아니고. 제가 국회에 가서 강의를 해보니까 하는 건데요. 모르세요, 진짜로. 그죠?
나오신 김에 하시고 싶은 말씀 한번 해주세요.
아니 뭐 사실인 거니까, 그죠? 또 하나는 기업들도 마찬가지죠.
<laughs>
기업들도 중국이란 너무 걸출한 어떤 경쟁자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 중국 물건과 관련해서 우리가 중국보다 더 싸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없다고 봐요.
음.
왜냐면 그건 시장이 크니까. 시장이 크니까 뭐 똑같은 물건도 백 개 만드는 것보다 만 개 만드는 게 싸게 만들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앞선 경쟁력밖에 없겠죠. 와, 한국 물건은 정말 프리미엄이야. 좀 달라. 브랜드력이 있어. 이런 쪽으로 가는 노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업들은 그쪽으로, 아니요, 국가는 국가적 나름대로 뭔가 정치적으로 갈라지는 모습들이 아니라 힘을 합쳐서 전 세계 모든 시장이 다 내 시장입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똘똘 뭉쳐서 하는 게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께서 동의하든 안 하든 이건 동의하시잖아요. 뭐 우리끼리 국민끼리 좀 너무 갈라진 것 같아. 근데 이 갈라진 게 국민만 갈라졌을까요? 수출 지역과 관련해서 서로 뭐 무슨 편 무슨 편 이러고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들 기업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향후에 굉장히 어려운 게 우리 천구백육십 년도 이전에는 우리가 수출을 안 했었기 때문에 거의 안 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먹혀도 경제에 영향이 없었지만 한국은 이미 경제 대국으로서 오천만 이상의 국가들 중에선 지금 국민소득이 육이칠이라는 엄청난 국가란 말이에요. 이걸 지키는 방법은 더 많은 수출밖에 없는데 그걸 못하면 여러분들이나 저나 계속해서 국가가 안 좋아지는 쪽으로 가는 건데 그거, 그걸 알고 얘기들 하시는 건지, 그죠?
마이너스. 네.
좀 더 크게 보면서 우리가 거국적으로 고민해야 될 게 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분기를 앞두고 또 공매도 전면 재개라는 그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 이후의 시장 전망도
첫 번째 순기능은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런데 외국인들이 숏만 치려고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음.
롱도 하려고 들어오는 거거든요.
음.
외국인들이 좋게 보는 업종이 뭔지, 좀 현재 상황에서 조금 더 부정적으로 업종이 뭔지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시장이 어떻게 될 거다라는 것보다는 내가 어떻게 투자 방법을 가져가면 보다 효율적으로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을까 방법을 찾는 게
어떻게 그 방법을 찾아야 되고.
너무 쉽죠.